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생님은 양양 상평초등학교 교사 한진섭입니다. 선생님과 함께 내일은 실험왕과 함께하는 2023 메타버스 과학교실 수업을 시작할 텐데요. 이번에 수업할 주제는 바다의 대결입니다. 내일은 실험왕 20권인데요. 아직 책을 다 읽지 못한 학생들도 있을 거고 다 읽은 학생들도 있을 거예요. 선생님이 요 책에서 다루고 있는 과학적 개념을 한번 쭉 살펴볼 테니까 여러분들도 같이 공부하고, 그리고 뒤에 우리 문어 잠수부 만들기 키트를 만들기를 시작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부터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에는 많은 과학적인 지식들이 있어요. 근데 이 과학 지식들을 다 다루다 보면 여러분들이 일단 되게 어려워할 것 같고, 그리고 또 지루해 하겠죠. 그리고 이 과학 지식이 초등학교에서 다루지 않는 개념들이 거의 대부분이고, 중학교, 고등학교에 가서 배우는 개념들이 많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똑똑하니까 선생님이 그 6가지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 좋은 것들을 추려보았어요. 그래서 파도의 생성과 운동 원리, 그 다음 해안 지형, 파력 발전의 원리, 염류의 성분, 바다의 빛깔, 그리고 한류와 난류, 이 6가지 파트를 한번 우리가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파도가 생기는 이유를 한번 살펴볼까요? 파도가 왜 생길까요? 우리가 가장 먼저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바다에 부는 바람 때문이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맞죠? 근데 육지와 달리 장애물이 없기 때문에 바다 표면과 바람 사이의 마찰력으로 물결이 몰리면서 파도가 됩니다. 그런데 바람이 파도의 유일한 원인이 아니고 바닷물 자체가 이동하는 조류와 해류도 파도에 영향을 미쳐요. 이 파도가 우린 바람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바람 때문인 것도 맞지만 바람 말고도 다른 원인이 있다는 것이죠. 그럼 네, 안 지워지네요. 그럼 조류는 뭘까요? 조류. 조류는 조석 현상으로 생기는 바닷물의 이동이에요. 조석 현상이 뭘까요? 네, 바로 밀물과 썰물이에요. 아마 학교에서 배웠을 텐데요. 이 밀물과 썰물, 조석 현상은 달의 인력 때문에 생깁니다.
지구와 달이 서로 가까워지면, 그러니까 달과 지구가 가까운 부분에는 달에 잡아당기는 힘 때문에 달을 마주보는 곳과 그리고 그 반대쪽에 해수면의 높이가 높아져요. 그럼 이때 이제 밀물이 됩니다. 물이 높아진다는 얘기죠. 그리고 해수면이 가장 높을 때를 만조라 그래요. 그럼 반대로 썰물일 때는 썰물이고 가장 해수면이 낮을 때는 간조라고 합니다. 간조. 그리고 이제는 해류 현상이 있는데요. 해류는 일정한 방향으로 순환하는 큰 규모의 바닷물입니다. 이 해류로 인해서 바닷물이 이동하고 파도가 생깁니다. 해류는 뒤에 자세히 또 알아볼 거예요. 그럼 파도의 작용으로 생기는 해안 지형을 한번 살펴볼까요? 옆에 그림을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육지가 바다 쪽으로 나온 부분은 파도의 힘이 강해서 침식작용이 활발합니다. 참고로 바다 쪽으로 나온 부분을 곶이라 그래요. 곶. 네. 그래서 침식작용으로 절벽, 그리고 동굴, 그리고 씨아치라는 게 있는데 씨아치는 이렇게 그 바위에 구멍이 생긴 거죠. 그래서 이 사이로 배가 지나가고 이런 것들을 씨아치라고 합니다. 이게 침식작용으로 생기는 것들인데요. 반대로 육지 쪽으로 들어간 부분이 있어요. 여기요. 육지 쪽으로 들어간 부분이죠. 육지 쪽으로 들어간 부분은 바닷물의 퇴적작용이 활발합니다. 그래서 육지 쪽으로 들어간 부분은 이제 만이라고 불러요. 여기서 이제 퇴적작용으로 볼 수 있는 게 이제 사주, 그다음에 석호, 그다음 갯벌 등이 퇴적 대지가 되겠습니다. 퇴적작용, 쌓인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파도의 작용으로 생기는 해안 지형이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파력 발전의 원리를 한번 살펴볼까요? 파력 발전, 여기 내일은 실험왕에서 이 주인공들이 파력 발전 실험을 하는데, 파력 발전은 파도의 움직임으로 전기를 생산하는 해양 에너지예요. 근데 태양광이나 풍력에 비해서 날씨에 큰 영향을 받지 않아요. 왜냐면 파도는 계속 치죠. 뭐 어떤 날은 세게 치고 어떤 날은 약하게 치지만 파도는 계속 칩니다. 그리고 뭐 낮과 밤 따로 없어요. 24시간 파도가 치죠. 그래서 24시간 작동할 수가 있습니다. 파도가 치면서 그 발전기 내부에 공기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발전기 내부의 공기를 이렇게 밀어내요. 밀어내면 이 공기 안에 있는 공기들이 밖으로 나가려고 하겠죠? 근데 이 흐름을 이용해서 이 안에 터빈 발전기가 있어요. 터빈 발전기를 이렇게 돌리는 거죠. 팬을. 돌리면 이 기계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로 변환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기가 발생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단순해 보이지만 이걸 실제로 만들 수 있는 기술을 갖고 있는 나라는 별로 없어요. 일단 미국이 이 기술을 갖고 있고요. 영국 등 일부 EU 국가만 이 파력발전 기술을 확보한 상태입니다. 조만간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파력발전소가 아마 생기지 않을까 싶어요. 우리나라 기술이 또 워낙 빨리 발전하고 있다 보니까. 그럼 이제 염류를 한번 배워볼게요. 염류가 무엇이죠? 염류? 염류는 지구 표면의 암석에 스며들어 있는 무기질이 빗물에 씻겨 내려가 강을 거쳐 바다로 모이고, 그리고 화산활동으로 생긴 기체 분출물들이 바닷물에 녹아서 지금과 같은 성분이 된 것이에요. 그래서 해수에 녹아있는 여러 가지 물질들을 염류라고 합니다. 그럼 이 염류를 구성하는 성분 중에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 염화나트륨이에요. 염화나트륨. 염화나트륨, 우리 소금으로 알고 있죠. 염소와 나트륨이 결합해서 이제 소금 성분인 염화나트륨이 된 것이고요. 이 외에도 염화마그네슘, 황산마그네슘 등등 여러 가지 성분들이 녹아 있습니다. 바다에는 소금 말고도 이렇게 여러 가지 성분이 녹아 있어요. 그럼 염분은 무엇일까요? 염분? 염분은 해수 1kg 속에 녹아있는 염류의 양을 그람 단위로 나타낸 것이에요. 그람. 그래서 바닷물에 함유되어 있는 염류양이 워낙 적기 때문에 단위는 백분율이 아닌, 퍼센트가 아닌 천분율인 퍼밀을 사용합니다. 퍼밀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0이 두 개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알아야 되는 게 이제 염분비 일정의 법칙인데요. 염분비 일정의 법칙이 무엇이냐면, 염분은 지역에 따라 보통 32에서 41 퍼밀 사이입니다. 세계 바다의 평균 염분 농도가 그리고 35 퍼밀이에요. 하지만 사해 같은 경우는 200 퍼밀입니다. 근데 지역에 따라 염분 농도는 차이가 이렇게 크지만 염류를 구성하는 성분의 비율은 일정하다는 게 염분비 일정의 법칙이에요. 즉 염류의 양은 다르지만 염류 사이의 비율은 일정하다. 우리 서해바다, 동해바다에 이젠 우리가 그 염류를 채취를 했어요. 근데 여기 서해바다는 46g이 나왔고 동해바다는 92g이 나왔습니다.
동해바다가 염류가 더 많죠? 더 많이 나왔죠? 그런데 그 염류에 차지하고 있는 그 구성 성분을 보니까 염화나트륨 40g, 염화마그네슘 5g, 황산칼륨 1g. 서해바다에는 40대 5대 1로 염화나트륨, 염화마그네슘, 황산칼륨이 들어있었어요. 동해바다는 보니까 염화나트륨이 80g, 염화마그네슘이 10g, 황산칼륨이 2g, 이것도 80, 12. 그런데 46에서 92 곱하기 2를 하면 나머지 40 곱하기 2, 80, 5 곱하기 2, 10, 1 곱하기 2 해서 2. 그럼 비율이 같네요. 이게 즉 염류의 양은 다르지만 그 염류 사이의 비율은 일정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동해바다든 아니면 저기 뭐 지중해, 인도양 그 바다든 염류 사이의 비율은 다 같다는 거예요. 이게 염분비 일정의 법칙입니다. 바다의 빛깔을 한번 볼게요. 바다의 빛깔. 바다 빛깔 무슨 색깔일까요? 네, 파란색이죠. 물론 나라마다 바다의 색깔이 다른 건 좀 있어요. 뭐 어느 지중해는 에메랄드빛 색깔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뭐 우리 동해바다, 서해바다를 비교했을 때도 동해바다가 좀 더 파랗죠. 진하고. 그럼 바다의 빛깔은 왜 전체적으로 파란색일까요? 빨간색이 아니고 왜 파란색이죠? 바닷물을 떴을 때 이게 파란색인가요? 실제로는 투명하죠. 근데 우리 눈에는 파란색으로 보인단 말이에요. 인간이 눈으로 볼 수 있는 그 가시광선이란 게 있어요. 빛의 종류가 뭐 자외선, 적외선, 가시광선 등이 있는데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건 가시광선이에요. 이 가시광선 중에 파장이 긴 게 빨간색입니다. 빨간 빛이고 파장이 짧은 게 파란색이에요. 근데 이 빨간 빛은 가장 빨리 흡수가 돼요. 바닷물에. 그리고 파란색 빛이 가장 늦게 흡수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눈에 파란색 빛이 반사되어서 보이는 거예요. 이때 바다 깊은 곳까지 도달한 파란색이 작은 미립자에 의해서 반사되면서 파랗게 보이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아까 선생님이 처음 설명한 것처럼 지역마다 바다가 색깔이 좀 다르다고 했죠. 이 이유는 입자의 크기나 바닷물에 있는 입자의 크기나 플랑크톤의 영향을 받아 차이가 생기는 거예요. 에메랄드빛 바다는 그 바닷속으로 보면 산호초가 되게 많이 있어요. 산호초로 플랑크톤이 되게 많이 존재하게 됩니다. 이 플랑크톤으로 인해서 초록색 빛을 띠는 바다가 되는 거예요. 우리 눈엔 초록색 빛으로 보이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한류와 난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류와 난류는, 자, 일단 뜻부터 볼게요. 하는 차갑다, 나는 따뜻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따뜻한 난류와 차가운 한류로 나뉘는데요. 옆에 그림을 보면 빨간색 선으로 되어 있는 게 난류입니다. 그리고 파란색 선으로 되어 있는 게 한류예요. 난류와 한류는 위도에 따라 받는 태양 복사 에너지의 양이 달라요. 우리 지구가 약간 기울어져 있죠. 기울어져 있음으로 인해서 그 위도마다 받는 태양 복사 에너지의 양이 다릅니다. 난류는 고위도로, 그리고 한류는 저위도로 이동해서 수온이 균형을 이뤄요. 이렇게 보시면 한류, 난류 이렇게 지금 이동하는 방향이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우리 북반구 같은 경우에는 시계 방향으로 지금 이렇게 난류가 흘러가고 있어요. 해류가. 그리고 남반구는 반시계 방향으로 해류가 흘러갑니다. 한류와 난류가 이렇게 만나는 지점은 이제 다양한 어종들이 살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조경수역이라고 해서 다양한 물고기들이 많아요. 그래서 여기 이런 지방에는 특히 이제 수산물을 주식으로 하는 나라들이 많습니다. 그럼 선생님과 이젠 그 바다의 대결 책에 나오는 개념들을 한번 쭉 살펴보았고요. 이제 문어 잠수 만들기 키트를 이제 만들 건데요. 실험 키트는 같이 들어있었죠. 그걸 준비해 주시고요. 가이드는 이 책 본문 196페이지에 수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잘 이 영상을 보고도 잘 이해가 안 되면 이 196쪽을 보고 만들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우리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지금부터 문어 잠수부 만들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여기 키트에 들어있는 게 스포이트, 그리고 문어 모형, 그리고 너트와 윤활 스티커, 그리고 개인적으로 준비해야 되는 게 페트병이 필요하고요. 500ml 페트병, 그리고 가위, 스카치 테이프가 필요합니다. 준비물은 간단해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일회용 스포이트의 아랫부분은 1cm 정도 남겨놓고 자릅니다. 1cm. 대략 검지손가락 손톱 부분만큼 이렇게 길이를 재고 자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잘린 부분에 스카치 테이프로 한번 감아줄게요. 스카치 테이프로 감는 이유는 여기에 너트를 끼울 건데 너트가 잘 빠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테이프로 감아주는 것이에요. 스카치 테이프로 이렇게 한번 감아주겠습니다.
그리고 남은 부분은 가위로 자를게요. 붙였죠, 스카치 테이프. 그리고 여기에 이제 너트를 끼울 건데요. 너트를 끼울게요. 선생님은 미리 한번 해봤거든요. 근데 너트를 두 개 끼웠을 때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두 개를 끼울게요, 선생님은. 이게 테이프를 너무 많이 감으면 잘 안 들어가기 때문에 한 번만 감아줘야 돼요. 선생님은 지금 이렇게 해서 너트 하나 끼웠고 지금 나머지 너트를 또 끼우겠습니다. 너트 끼웠죠? 끼우고 나서 이제 이 안에 문어 모형이 있어요. 문어 모형이 두 개 들어가 있을 텐데, 자, 하나를 꺼내서 고무로 되어 있거든요. 문어 모형을 여기에 스포이트의 머리 부분을 씌워줍니다. 너무 세게 할 필요는 없고요. 살살 잡아당겨 줄게요. 문어같이 보이나요? 여기 뭐가 빠졌죠? 네, 눈알 스티커. 눈알 스티커를 붙여서 눈 모양을 만들어 줄게요. 잘 안 뜯이네요. 그래서 붙여주고 또 붙여줄게요. 모양이 잘 떠져. 두 개를 됐습니다. 다음, 이제 문어 모형은 완성이에요. 이제 페트병에 여러분들 물을 채워와야겠죠? 물을 채워오고, 선생님은 또 이제 컵에다가 또 물을 채워왔어요. 왜냐면 이 스포이트 안에 물을 어느 정도 넣어야지 이 문어 모형이 가라앉거든요. 그래서 문어 머리를 눌러주고 스포이트를 눌러주고 물을 넣은 상태에서 떼주면 안에 물이 들어가게 되죠. 근데 물을 가득 채울 필요는 없어요. 가득 채우면 오히려 문어가 가라앉기 때문에 조금만, 한 반, 3분의 1 정도만 채워줍니다. 그리고 이 안에다가 넣을게요. 그러면 지금 이렇게 문어가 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한 1cm 정도 나와 있으면 적당한 겁니다. 그래서 자, 뚜껑을 닫고요. 이제 한번 눌러볼까요? 근데 아까 안 됐죠? 그래서 물을 더 받았어요. 그래서 물을 일단 이렇게 물을 가득 넣고, 그 다음에 문어 머리가 한 1cm 정도 나오면 제대로 된 거고, 여기서 한번 선생님 눌러볼게요. 이렇게 문어가 내려가는 게 보이나요? 올라가죠? 다시 선생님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문어가 다시 내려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다시 손을 떼면 문어가 올라가죠. 자, 이렇게 문어 잠수부의 원리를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문어 잠수부의 원리는 중력과 부력의 작용을 이용한 것이에요. 그래서 물속에 잠겨있는 문어 잠수부가 이 압력을 가하지 않을 경우에는 이 부력, 뜨는 힘이 중력보다 크기 때문에 떠있지만, 이렇게 압력을 가하면 수압이 높아져요. 물이 누르는 힘, 수압이 높아지면서 문어 잠수부 속으로 물이 들어가고, 그리고 공기의 부피는 줄어들어 중력이 부력보다 커집니다. 그래서 문어 잠수부가 가라앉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가라앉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다 만들어 보았나요? 이렇게 재밌게 오늘 실험을 해보았습니다. 그럼 안녕.